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카데믹 카운슬러 숀쌤입니다. 우리가 함께 ALPHA 컨퍼런스로 한번 알아가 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거고요. 앞으로 ALPHA 스케줄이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3월달 달력이에요. 지금 보면은 우리가 1차 컨퍼런스, 우리 지난주 목요일날 1차 컨퍼런스 써야 되는데 우리가 1차랑 2차를 합쳤어요. 하나로 합치면서 오늘 약 2시간 동안 여러분과 함께 있게 됩니다. 자, 컨퍼런스에서 원래는 뭘 하는 거였냐면 우리가 여러분들이 confirm 받았던 5가지 토픽을 인쇄해서 backyard에 부착하고 돌아다니면서 이야기하고 팀을 구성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로 되어 있었는데요. 우리가 온라인으로 바뀌는 바람에 이렇게 진행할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바로 이 게더타운이라고 하는 앱을 사용해서 우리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컨퍼런스를 갖게 됩니다. 그 컨퍼런스 주소를 내일 구글 클래스룸에 공지될 거고요. 공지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구성 후에 팀원과 팀원 명단을, 팀명과 팀원 명단을 우리 선생님들께 제출하면은 자, 끝이 나는 우리 컨퍼런스 스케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시부터 2시까지는 여러분들이 다 같이 모여서 team up 하는 시간을 갖게 되고요. 돌아다니면서 편하게 이야기하면서 좀 다른 사람들이 썼던 ALPHA 용지들을 보면서 요런 거 요런 거 하면 되겠구나라는 것들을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되겠고요. 2시부터 3시까지는 팀 confirmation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팀을 짜고 선생님들한테 확정을 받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ALPHA 선생님들 7명 명단 이렇게 써져 있고요. 내일 혜주 선생님이랑 이슬 선생님은 2시부터 3시에 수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함께 하시지 못하지만 1시부터 2시까지는 함께 하실 거고요. 나머지 선생님들 다 같이 있을 거니까 찾아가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 리뷰를 좀 할게요. 여기에 제가 베스트 주제 제목이라고 해가지고 주제를 정말 잘 제목을 잘 지었던 사람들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내가 승윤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번 생은 작가가 되겠습니다까지 여러분들의 정말 창의적인 제목들을 보면서 많은 선생님들 정말 이 창의력에 놀람을 금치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베스트 수업 내용, 이런 수업을 짰던 분들 같은 경우는 내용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ALPHA 수업을 만들어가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선생님이 좀 더 나눌 것은 SAT reading이나 토플, AP 관련 수업은 선생님이 분명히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 또 이어서 무슨 수업이 안 된다 그랬냐면 헤이븐의 정신과 어긋나는 수업 안 되고요. 금전적인 금융권 관련된 수업들도 매우 제한적으로만 가능합니다. 그 이유를 선생님들이 좀 더 설명을 해주면 여러분들 수준에서 충분히 공부를 한다고 해도 일단 실전에 뛰어들 수 있을 만한 충분한 금전적인 자금이 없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단했고요. 더 나아가서는 헤이븐 기독학교에서 여러분들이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수업을 하는 것에 무조건 오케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관련된 수업을 정말 하기 원하는 사람은 다른 선생님 말고 나 우리 숀쌤을 찾아와서 선생님을 설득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안 되는 수업이 이제 악기 관련된 수업이 불가능합니다. 저희 학교가 비교적 협소한 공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악기를 연주하면은 다른 수업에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악기 연주는 불가능하고요. 기타 공간의 제약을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수업들은 좀 제한적으로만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수업이 좀 약간 선생님 제 수업은 조금 제한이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수업은 무조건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을 찾아와서 다시 한번 confirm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우리 화요일에는 온라인 ALPHA 컨퍼런스가 진행이 되는데요. 언제 진행되느냐? 바로 내일 화요일 1시부터 3시 사이에 진행이 되고요. 게더타운, 우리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게더타운에서 수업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ALPHA 컨퍼런스를 진행하게 되는데 우리가 모두 모여서 온라인으로 회의를 하게 되고요. 이렇게 하게 되는 이유는 오프라인으로 예정되었던 컨퍼런스가 온라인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게더타운이 잘 모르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어요. 지난 학기 같은 경우는 비즈니스 수업은 한번 우리가 게더타운으로 모였었는데 이 게더타운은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이 줌에다가 이 메타버스라고 하는 개념을 섞어서 지금 만들어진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선생님이 한번 시연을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귀여운 아바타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투영시켜서 우리가 컨퍼런스를 하고 수업을 하고 서로 회의를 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게더타운 사용 방법에 대해서 짧게 선생님이 소개를 할 텐데 선생님이 링크를 누르면 다 이런 문구가 이런 상황이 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바타를 만드는 모양 있고요. 아바타를 생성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base, clothing, 그다음에 액세서리들 뭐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하면 되겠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헤이븐의 정신에 어긋나는 clothing과 액세서리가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닉네임을 지정해야 되는데 여기에 닉네임은 여러분들의 실명을 사용해야 됩니다. 실명, 여러분들의 한글 이름을 사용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한글 이름을 사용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오디오, 비디오 설정하는 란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의 오디오와 비디오를 체크해 주시고 꼭 on, 켜져 있는 상태로 들어오셔야 합니다. 그래서 Join the Gathering 버튼을 꼭 누르면 들어오게 되는데요. 조작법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이동하기는 방향키와 WASD로 가능하고요. 여러 object들이 있을 수 있어요. Object는 X 버튼을 사용해서 조작하고 X 버튼을 사용해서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겹쳐 있을 경우 다른 사람을 지나가기 위해서 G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지나갈 수 있게 되고요. 이모티콘이 귀엽게 있습니다. 1번부터 6번까지 사용하실 수 있고요. Z를 누르면 귀엽게 춤을 추는 모습을 여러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신 있는 사람, 이 조작법을 굳이 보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은 왼쪽에 보면은 skip tutorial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를 딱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게더타운 선생님이 열심히 한번 만들어 봤는데 우리 ALPHA 컨퍼런스는 맵이 있어요. 왼쪽 우리 컨퍼런스 홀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컨퍼런스 홀에서 선생님이 짧게 이야기를 하고 난 뒤에 여러분들이 밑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알파 용지를 읽을 수 있는 장소를 이동해서 알파 용지를 쭉 돌아가면서 한번 읽어보고 회의하는 장소를 들어가서 채팅으로 여러분들이 뭐 이거에 관련된 사람들 몇 번 몇 번 장소로 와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되고요. 그다음에 팀이 짜진다면 선생님들에게 컨펌 받는 장소로 이동을 해서 컨펌을 받으면 되겠습니다. 우리 회의하는 장소랑 컨펌 받는 장소 사이에 선생님이 샛길을 내서 회의할 수 있는 장소를 추가로 마련해 놨으니까 장소가 더 필요한 사람들은 그곳으로 이동을 해서 회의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컨퍼런스 룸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시작을 하면 여기 정신사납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의자에 앉아 주셔야 돼요. 컨퍼런스 룸에서도 의자에 앉아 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이동하면 알파 용지 보관소가 있는데요. 저기 컴퓨터 모양 혹은 게시판 모양의 저기 근처로 가서 X 버튼을 누르면 그 게시판에 써져 있는 학생이 작성한 알파 용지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알파 용지를 보시면서 이 학생과 내가 관심사가 얼마나 잘 공유가 되고 있는가를 확인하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게시판에 노란색 배경이 떴을 때 X 버튼을 누르면 그 게시판의 글을 읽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측 상단으로 이동하게 되면 회의실이 있는데요. 회의실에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는 private area입니다. 게더타운은 가까이 있는 사람이랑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비디오를 켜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능이 기본적으로 있는데요. 이 private area 들어가게 되면은 이 공간 안에 있는 사람들이랑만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가 단절이 됩니다. 단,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거는 게더타운이 진행되는 동안 선생님들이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디오는 항상 켜주시고 여러분들이 하는 대화에 조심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은 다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회의하는 곳이 이렇게 있고요. 회의하는 곳에 우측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해보면 이렇게 선생님들의 컨펌을 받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각 선생님들이 이 방에 들어가 계실 거고요. 2시부터 3시에 들어가 계실 건데 이 방에 들어와서 "선생님, 저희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 라고 이제 팀원들이 다 같이 들어와서 선생님이랑 이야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컨펌 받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 해야 될 일, 그러니까 내일 화요일 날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소개를 해줍니다. 해야 될 일은 자, 일단 돌아다니면서 알파 용지를 열심히 읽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비슷한 주제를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서 팀을 짜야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께 주제와 팀 명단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화요일과 목요일 매주 이번 학기 매주 두 번씩 1시간 여러분들이 모여서 수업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주의사항은 여러분들이 짰던 팀들이 선생님의 판단에 의해서 합쳐질 수가 있어요. 이거 주의해야 되겠고요. 카메라는 끄면 안 됩니다. 항상 켜져 있는 상태로 유지해야 되고, 팀은 최소 2명에서 최대 10명까지 이루어지고요. 팀 만들기가 끝난 팀은 모여서 레슨 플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레슨 플랜은 이제 앞으로 어떤 것들을 공부하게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준비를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은 목요일부터 레슨 플랜을 준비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아까 설명했던 부분인데 이렇게 샛길 추가 회의 공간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서 또 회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이랑 같이 알파 컨퍼런스에서 알아봤는데 여러분 내일 정말 화이팅 하시고 선생님이 기도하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좋아하는 공부, 여러분들이 원하는 공부 마음껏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선생님 이만 여기서 물러갈게요. 여러분 안녕.